예, 안녕하세요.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또 영상 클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시공 사례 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현장은 창녕군 알프스빌 안방 붙박이장을 요번에 한번 시공을 했는데요. 대략적인 사이즈는 한 13자 정도 됐고, 여기에 이제 기존에는 이제 큰 슬라이딩장 도어가 있었는데 요번 경우 같은 경우는 좀 기능성이 있는 파우더장, 그러니까 앉아서 편안하게 이제 화장을 하실 수 있는 이러한 파우더장을 같이 반영을 해서 자연스러운 분위기인 터치 크림을 이렇게 반영해서 시공을 했습니다. 한번 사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터치크림 하면 대부분 딱 설치하는 면에 전기가 있으면 좋은데요. 솔직히 전기 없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콘센트가 이렇게 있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어요. 그래서 통상 이렇게 멀티탭을 연결해서 그냥 선이 너덜너덜하게 되면 나중에 뭐 걸레질 할 때나 그 다음에 이제 청소할 때 상당히 걸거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현장을 제가 직접 진행을 시공 감독도 하고 또 시공 보조를 하면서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적으로 전선 작업과 전기 작업을 했습니다. 어떻게 했냐면 이 전기 있잖아요. 이 구리선하고 이런 이제 선을 제가 따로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전선물들을 45도 커팅해서 안쪽에도 45도 커팅해서 이렇게 쫙 까가지고 여기서 이제 전기를 공급해서 지금 이렇게 파우더장에 조명과 그 다음에 헤어드라이기나 고데기 같은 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이제 사선으로 된 콘센트가 이렇게 설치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실제적으로 이게 전기가 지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따로 이제 헤어 고데기하고 그 이제 헤어드라이기하고 뭐 이런 가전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드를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런 파우더장 같은 경우는 여기에 뭐 따로 이제 고객님의 많은 그런 화장품들을 이제 보관하실 수 있고, 문 닫았을 때는 이제 서서나 아니면 앉아서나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들은 모추를 맞춰서 파우더장 이런 900 사이즈로 모두를 설치를 했습니다. 이게 하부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실용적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. 재질은 터치 크림하고 동일한 이런 이제 텍스처 질감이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또 외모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런 전신 거울을 반영을 해서 실제적으로 옷 맵시 나는 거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맞췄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롱코트장 형태로 해서 2단 대형 서랍과 그 다음에 긴 옷을 1650 이상 드레스 같은 거 거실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드를 맞춰서 했고요. 여기는 이제 T 정리 선반장 타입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맨 끝에는 이제 이불장. 그리고 이제 뭐 이불을 안 넣을 수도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여기 밑에 하단부에 옷걸이봉을 설치를 해가지고 나중에 선반은 뺄 수 있거든요. 빼면 이제 옷도 걸 수 있도록 이렇게 큰 천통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을 하고요. 우리 이제 특히 이제 제 같은 경우는 현장을 엄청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몰딩 마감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신경 써서 우리 시공팀하고 같이 잘 이쁘게 마감을 했습니다.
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이제 옆방에 있는 스타일러 붙박이장을 오늘 이따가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